안녕하세요. 자바 최적화 Chapter 4 성능 테스트 패턴 및 안티패턴에 대한 내용 설명 진행하겠습니다. 이제 4장에서는 성능 testing의 유형과 best practice와 안티패턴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요. 그래서 그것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는 성능 테스트 유형이에요. 여기 이렇게 여러 가지 테스트가 있죠. 하나하나 알아봅시다. 지연 테스트, 가장 일반적인 성능 테스트입니다. 고객이 transaction, 얼마나 오래 참고 기다려야 하는가. 이게 사용자 입장에선 아주 피부로 느껴지는 중요 관심사 중 하나죠. 얼마나 빨리 페이지가 로딩되느냐에 대한 예시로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유저 경험을 개선하거나 서비스 수준 협약서, 그러니까 발주처에서 보낸 성능상에 이 정도는 맞춰줘라 하는 협약서 조항을 이행하기 위해 필요한 성능 테스트입니다. 단순 평균값은 애플리케이션 요청 응답성을 측정하는 지표로 별로 소용이 없다고 해요. 이거는 다른 테스트도 마찬가지로 적용될 것 같은데 어느 수준에서 갑자기 성능상의 지표값이 확 끊기는 그런 순간을 이제 측정하는 테스트가 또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 모든 걸 평균치로 낸 평균값들은 어, 성능 테스트 할 때는 별로 큰 영향을 끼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걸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처리율 테스트예요. 지연 분포가 갑자기 변하는 한계점. 이 한계점을 바로 최대 처리율이라고 하는데 이 현상이 발생하기 직전, 그러니까 계속해서 잘 처리되고 있는 그 순간 직전을 최대 처리율 수치로 측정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세 번째는 부하 테스트예요. 시스템이 이 정도 부하는 견딜 수 있을까 없을까라는 예, 아니오를 통한 답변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테스트입니다. 스트레스 테스트, 일정한 수준의 transaction, 현재로선 최대치의 부하를 계속해서 걸어놓아요. 그러면 그 시스템이 그 부하에 얼마나 버틸 수 있고 언제까지 저하되지 않고 유지할 수 있을지를 확인하는 게 스트레스 테스트입니다. 내구 테스트는 메모리 누수, 캐시 오염, 메모리 단편화 등 이 프로그램이 계속해서 부하를 받으면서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드러나는 문제점이 있어요. 이러한 문제점들을 계속 시스템에서 계속 모니터링 하다가 이러한 문제점이 나타날 때를 찾는 테스트를 내부 테스트라고 합니다.
용량 계획 테스트, 업그레이드한 시스템, 그러니까 이 부품을 추가하면 뭐 성능상에서 얼마나 업그레이드 될 거야 하는 시스템이 그렇게 바꾸면 얼마나 감당할 수 있을지 미리 내다보는 것을 용량 계획 테스트라고 합니다. 마지막 저하 테스트, 복원 테스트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시스템에 부하를 가하는 도중에 어떤 component나 전체 서브 시스템이 갑자기 능력을 상실하는 시점에 벌어지는 일들이에요. 그러니까 스트레스 테스트 뭐 이런 것처럼 언제까지가 아니라 그 탁 죽었을 때 어떤 일이 발생했는가를 확인하는 게 저하 테스트입니다. 예를 들어 애플리케이션 서버 클러스터에서 순간적으로 멤버가 사라지거나 DB 서버에서 RAID 디스크가 빠져버리든지 네트워크 대역폭이 갑자기 줄어드는 경우를 예시로 볼 수 있겠네요. 눈여겨봐야 할 측정값은 트랜잭션 지연 분포, transaction이 지연되는 어떤 경향 분포와 처리율입니다. Chaos monkey라는 이게 있는데 chaos monkey는 뭐 저하 테스트에 연관된 개념인데 넷플릭스에서 마이크로서버 아키텍처 MSA를 사용할 때 어떠한 서버를 한 번씩 죽여보는 거예요. 그 한 번씩 죽여도 다른 인프라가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 확인하는 걸 chaos monkey라고, 이게 저하 테스트에 있는 이유는 어떠한 기능이 팍 죽어도 다른 기능들은 정상적으로 잘 굴러가야 한다는 MSA의 철학이 잘 적용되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게 이 chaos monkey, 그러니까 저하 테스트와 연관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기본 best practice라는 이제 성능 테스트에 또 필요한 그런 개념이네요. 전 best practice라는 개념 단어를 처음 들었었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목적을 효과적으로 달성하기 위한 성공적인 해결 방법 사례, 소정의 목표를 달성하는 데 적절하다고 널리 인정되는 절차 또는 지침, 이런 걸 best practice라고 하더라고요. 이러한 것들을 알아봅시다. 성능 튜닝 시 주안점, 중요한 점으로 두어야 할 부분, 나의 관심사가 무엇인지 식별하고 그 측정 방법을 고민해야 된다. 최적화하기 용이한 부분이 아니라 중요한 부분을 최적화해야 된다. 중요한 관심사를 먼저 다룬다. 라고 하네요. 그 다음 하향식 성능 접근 방식. 대규모 벤치마킹 하는 일이 작은 코드 섹션별로 정확하게 수치를 얻는 것보다 쉽다라고 합니다. 이게 그런 이유는 작은 코드를 하려면 여러 가지 JVM이든가 여러 가지 지표들을 함께 봐야 되고 그 지표를 성능 테스트 팀이 모두 공유를 해야 된대요. 그래서 더 어렵다고 합니다.
그 다음 테스트 환경을 구축. 가급적 모든 면에서 운영 환경과 똑같이 복제를 해야 된다고 해요. 종래의 non-cloud 환경에서는 운영 환경과 유사한 성능 테스트 환경을 구축하기가 비교적 수월했다고 합니다. 똑같은 하드웨어 부품을 똑같이 구매하고 똑같은 네트워크와 이런 걸 사용하니까 똑같이 환경을 복사해주면 됐죠. 하지만 이제는 클라우드 기술이 많이 발전하고 클라우드 기술을 많은 서비스 업체들이 사용하잖아요. 이러한 클라우드 서비스의 출현으로 서버 인프라를 동적으로 관리하는 방식이 데브옵스가 더 각광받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클라우드 시스템을 사용한다면 유사한 성능 테스트 환경 구축이 더 버거울 수는 있지만 클라우드의 장점인 서버를 사용하지 않을 때 닫을 수 있다는 장점을 이용해서 테스트 환경을 사용하지 않을 땐 그 테스트 환경을 구축한 클라우드를 그냥 꺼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럼 요금이 더 병산되지 않을 거죠. 이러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 자바의 특정한 이슈예요. 자바에서만 일어나는 어떤 이슈 중 하나는 JIT 컴파일러라고도 볼 수 있는데, JIT 컴파일러가 뭐였죠? 그 성능상의 이점을 위해 최적화를 하는 그런 컴파일러였죠. 그런 컴파일러를 통해 자바에서만 또 특정되는 이슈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소프트웨어 개발 생명주기 일부로 성능 테스트를 수행하기. 이제 거기서 나오죠. 소프트웨어 설계라는 전공 과목에서 나오는 그 SDLC인데, 개발 과정이 진행되는 모든 각 단계에서 테스트를 진행하는 게 테스트를 더 빨리 발견할 수 있고 어떤 부분에서 발생했는지 더 쉽게 알 수 있다라는 점에서 best practice 중 하나로 결정된 것 같습니다. 이제 성능 안티패턴. 안티패턴은 이제 성능 테스트를 효과적으로 하는 것을 저해하는 요인들, 그러니까 성능 테스트에 효과적이지 않고 장애를 일으키는 이러한 요인들을 말하는 건데, 여러 가지가 많아가지고 제가 일단 단어들만 나열하고 책을 그때그때 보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지루함이에요. 이제 지루하잖아요, 항상 프로그램을 또 개발하는 게. 그래가지고 맨날 같은 것만 하고 뭐 지루하니까 새로운 거를 한번 시도해보자 라는 생각에서 또 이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껏 알려지지 않은 기술로 component를 제작하거나 맞지도 않은 use case에 억지로 기술을 우겨넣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지루함을 표출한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 이력서 부풀리기예요. 이력서 부풀리기는 이해하기 쉽겠죠. 넘어가겠습니다. 또래 압박. 또래 압박은 뭘까요? 선배 앞에서 가급적 실수를 안 하려는 신입 개발자, 특정 주제를 자기가 잘 모른다는 사실을 두려워하는 개발자가 제대로 팀 사정을 살펴보지 않고 경쟁심에 불타올라 신속한 섣불리 중요한 결정을 내려버려서 영향을 주는 게 또래 압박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이해 부족도 이해하기 쉽겠죠. 오해와 있지도 않은 문제. 그러니까 문제 자체가 무엇인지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채 그냥 그 기술을 사용하는 게 문제 해결하는 거라고 결정을 내려버리면 어, 이제 성능 측정 안 해보고 막 그런 결정 해버리면 본질을 정확히 이해할 수 없다라는 문제가 생기게 돼요. 그게 이제 오해와 있지도 않은 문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 화려함에 사로잡히다. 이건 뭘까요? 화려한 신기술, 그러니까 스타트업에서 막 자주 사용하는 뭐 이러한 빠른 개발을 하면 이러한 언어들을 사용해야 돼. 이게 최신 트렌드야. 라는 이제 개발자들이 좀 더 좋아하는 그러한 있잖아요. 그래서 신기술을 사용하고 싶다라는 그러한 호기심 중 하나로 그런 걸 썼다가 일단 자료가 부족하긴 해요. Stack Overflow 막 이런 거 뒤져봐도 자료도 빈약하기도 하고 이제 기술 문서, 공식 문서에 좀 의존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예시들을 좀 살펴보지 못하는 그런 단점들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화려함에 사로잡히다. 그리고 단순함에 사로잡히다. 이건 반대로 새로운 기술을 이용하지 않은 것 같은데, 음, 아, 이제 아픈 부위를 돌출하지 않고 무작정 시스템에서 제일 간단한 부분만 파고드는 거를 단순함에 사로잡힌다라고 말씀하시네요. 음, 이제 뭐 짝 프로그래밍이라든가 시스템 component에 대한 자료 지식 공유를 하지 않고 이제 프로그램을 진행한 결과 독보적인 전문가만 양성해서 이 문제가 이 사람이 개발했어요라고밖에 답변을 못하는 그런 상황을 단순함에 사로잡힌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성능 튜닝 도사. 이거는 이제 전문가 한 명이 모든 걸 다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른 직원들에게 좀 좌절감, 패배감을 불러일으켜서 어, 그 한 명에만 의지하게 되고 다른 사람들은 이제 의욕이 저하되는, 그래서 오히려 더 전체적인 시스템의 장애가 성능 파악이 더 힘든 그런 구조를 이제 성능 튜닝 도사라고 하네요. 자, 민간 튜닝. 민간 튜닝은 이제 Stack Overflow에 <laughs> 나오는 막 엄청난 답변을 보고 아, 이거를 쓰면 되겠다라고 무조건 적용했다가 문제가 생기는 그런 케이스를 이제 민간 진단, 민간 튜닝이라고 하네요. 안 되면 조상 탓, 안 되면 조상 탓. 이것도 말이 웃기죠. 이거는 아, 정작 이슈와는 아무 상관도 없는 특정 component를 문제 삼는 걸 이제 안 되면 조상 탓이라고 하는 것 같네요. 음, 재밌네.
아, 이 어떤 특정 기술을 도입해서 문제가 생겼다고 이제 전 팀원이 이제 그걸 지적했지만 사실은 그 문제가 아니었다는 걸 안전조상 탓이라고 하고, 숲을 못 보고 나무만 보다. 음, 전체 변경 영향도를 완전히 파악하지 않은 채 그냥 변경을 해보거나 애플리케이션 극소적인 부분만 프로파일링. 그러니까 성능 뭐 어떠한 에러 코드가 있는지 살펴보지 않고 아, 이 부분에서 좀 잘못됐겠지 하고 하나하나씩 고쳐보는 그러한 방식이잖아요. 이거 이제 나만 보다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내 데스크톱이 UAT. 이제 testing 방법 중 하나가 UAT, 유저가 사용할 만한 그러한 방식을 테스트하는 UAT인데, 이제 보통 서버 운영 시스템보다 내 개인적인 데스크탑이 더 성능이 낮을 거 아니에요. 그러한 데스크탑으로 통과한 테스트가 이제 성능이 엄청 좋은 어, 개발 아니, 서버의 그 시스템에서 작동하지 않을 수도 있다. 장애가 일으킬 수 있다. 성능상에 좀 차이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걸 이제 그거랑 하고, 운영 데이터처럼 만들기는 어려워. 이건 뭘까요? 아, 어, 봅시다. UAT. 아, 이게 테스트 코드를 만들 때 저희가 객체를 만들잖아요. 그러면 이제 모든 걸 똑같이 실제 운영 환경과 똑같이 구축하려면 어렵겠죠. 그래서 이제 테스트 코드를 짤 때는 이제 간단하게 좀 명명한, 어, 이런 필드명들을 좀 몇 개 빼먹고 진행하기도 합니다. 저도 그렇고요. 그렇게 하면 이제 실제 서비스에서 작동하는 성능과의 차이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다음 환원주의. 환원주의는 뭘까요? 아주 작은 조각으로 나누어 그 구성 파트를 이해하면 전체 시스템도 다 이해할 수 있다는 분석주의적 사고방식입니다. 각 파트를 이해하면 그릇된 과정을 내릴 가능성도 작을 거라는 편향된 논리라고 하네요. 확증 편향. 이건 뭘까요? 음, 테스트 세트를 부실하게 선택하거나 테스트 결과를 통계적으로 건전하게 분석하지 않으면 확증 편향의 포로가 되기 쉽다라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어떠한 사실이 입증하려고 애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통계 수치들을 보고 결정되는 게 아니라 이게 맞을 거야 하고 그걸 끼워 맞추는 게 이제 확증편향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전운의 그림자. 이건 영향도를 분석해보지도 않고 또 다른 사람에게 연락도 안 하고 시스템 인프라를 변경해버리기. 시스템이 의존하는 라이브러리를 변경해버리기. 연중 가장 업무가 빠듯한 날에 처음 보는 버그와 경합 조건이 발생한다. 이런 거를 전운의 그림자라고 하네요. 위험 편향은 위험과 변화를 거부하고 좀 안정적인 것에만 의지하는 그러한 거를 위험 편향이라고 하고, 엘스버그 역설은 미지의 것에 두려워하고 알려진 기지의 것을 추구하는 인간 본연의 욕구에 대한 역설을 주장하는 게 엘스버그 역설입니다. 이상 내용 마치겠습니다.